어, 그런데 사실은 더 살아보면
경북교육청은 이월 이십일일 김천학생문화예술센터에서 스물두 개 시군 지역협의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경상북도 학교운영위 원장협의회 정기협의회를 개최했다. 이번 정기회에서 이주희 회장을 비롯한 지역협의회장들이 모여 교육 현황과 학교운영위원회 운영 관련 정보를 교류했으며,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경북교육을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다. 특히 이날은 학교운영위원장 도협의회 회원들과 김천협의회 임원들이 회비를 모아 마련한 일백만 원의 장학금을 근면 성실한 김천지역 학생 일곱 명에게 전달하는 뜻깊은 시간도 함께 진행됐다. 경상북도 학교운영위원장협의회는 시 군별로 각급 학교운영위원장들이 선출한 스물두 개 시군협의회장들로 구성돼 운영되고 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은 경북교육청은 조화로운 교육공동체 회복에 힘쓰며 글로벌 미래 역량을 키워 세계교육의 표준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라며 학교운영위원회가 학교 의견 수렴의 중심이 되고 학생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시기를 바란다라고 말했다.
제가 일 년 동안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제가 교육
국적이 문제가 아니고 누구든지 지금 아이들이 너무 줄기 때문에 줄어도 너무 줍니다. 반토막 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위원님들.
김천시청 교육경비 보조금 사업과 연계하여 관내 초등학교 삼 학년 전체 학생이 김천교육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천교육지표는 미래 역량을 키우는 행복한 김천교육 꿈고래 수영교실을 운영하였습니다. 지역기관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서 특수 세계를 선도하는 디지털 융합교육, 꿈을 설계하는 진로 직업교육, 공존과 세부 추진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 번째 정책 방향.
네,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봐.
경북교육
네, 수고하셨습니다.